안녕하세요. 애터미 써니입니다. 오늘은 주말인데요. 주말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내 몸에 필요한 단백질이 충분히 보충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나이가 들수록 뼈 건강이라든지 근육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가 일반 식사를 통해서는 내가 필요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은 단백질 보조 제품을 통해서 좀 보충을 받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애터미 트리플 프로틴. 애터미에서 프로틴 파우더가 나왔어요. 트리플 업 프로틴 파우더는 단백질만 보충할 수 있는 단백질 파우더예요. 그래서 식사 대용이 아니라 정상적인 식사를 하시고 또 부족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보충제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식이 조절하는 동안 지금 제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식이 조절하는 동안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 요거 쉐이크 먹으면서 중간에 간식으로 요거 프로틴 파우더 먹고 있어요. 네, 단백질 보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 할 때는 단백질이 조금 더 필수적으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저는 요걸 물에다가도 타 먹어봤고 우유에다가도 타 먹어봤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유에 타 먹는 게 더 고소하긴 했거든요. 물에다가 한번 타볼게요. 찬물인데도 엄청 잘 녹아요. 맛을 한번 볼게요. 단맛이 많이 느껴지지 않는 두유 같은? 약간 그런 맛이고요. 깔끔하고 고소합니다. 이번에는 우유에 타서 한번 먹어볼게요.
슬림바디 쉐이크도 그렇지만 트리플 프로틴 파우더도 물과 우유에 엄청 잘 녹아요. 금방 녹아서 이렇게 덩어리 없이 이렇게 잘 녹았어요. 우유에 섞은 프로틴 파우더 맛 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유에 탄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훨씬 더 고소한 맛이랄까? 이렇게 한 잔 마시고 나면 식사로 채워지지 못했던 부족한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할 수가 있어요. 우리 나이가 들수록 필요한 단백질, 애터미 트리플 프로틴 파우더로 꽉 채워서 보충해보면 어떨까요? 우리 건강하게 오래오래.